안녕하세요. 저희는 주식회사 로하스 컴퍼니입니다. 저희는 이제 그 캐주얼한 덮밥부터 수제 도시락까지 든든한 이제 집밥 같은 도시락을 전문적으로 제조 납품하는 그런 사회적 기업입니다. 앞서 그 저희 회사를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사회적 기업이고요. 저희는 이제 우선 그 취약계층의 이제 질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고 그 자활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. 이제 그 도시락을 이제 드시고자 하면 우선은 취약계층의 일자리가 창출되고요. 그들한테는 이제 인생 이모작 우선 일자리가 형성이 됩니다. 사회적 기업이니까 사회공헌 활동도 많이 하고 있는데요. 그 이제 대표적으로 저희가 독거노인하고 저소득자를 대상으로 하는 무료 도시락을 그 지역의 주민센터와 연계를 해서 저희가 매월 정기적으로 납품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지역에 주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다양한 쿠킹 프로그램을 저희가 시연하고 있어서 그 지역 주민들 대상으로 간단한 체험 활동도 병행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지금 비룡 랩을 통해서 다양한 업체들을 제가 알게 됐는데요. 사회적 기업인 만큼 다양한 업체들과 이제 콜라보레이션을 준비하고 있어요. 그래서 프리마켓에 저희가 참여한다든가 또 이제 저희 같은 요식업이면 그 요식업에 관련된 뭐 밑반찬이나 요리들을 같이 협업하고 또 때로는 지역의 로컬 푸드 저희가 사입을 해서 공동으로 좀 매출을 키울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같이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최근에 저희가 이제 친환경 다이용기를 통해서 정기 배송 서비스를 지금 관내에서 진행하고 있는데요. 저희 도시락을 그 지역 주민이 구매를 하시면 그분들 또한 이제 친환경 운동에 동참을 하시는 거고, 또 거기서 발생되는 수익금은 취약계층의 일자리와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으로 쓰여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뜻깊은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관심과 참여, 그 다음에 많은 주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